자로유문, 미지능행 유공유문. 자로는 많이 알면서 행함에 능하지 못하면 단지 많이 알 뿐임을 두려워했다. 유공유문은 자로의 성향과 실천력을 함축하여 나타낸 말로 단지 많이 알 뿐임을 두려워했다는 말이다. 이는 스승이 가르치는 성과 천도에 대해 잘 모르겠다고 대답한 자공에 비해 아는 것을 반드시 행해야 하는 자로는 오히려 많이 아는 것을 두려워했다는 말이다. 더 나아가서 자로는 알고 있는 것을 실천함에 그치지 않고 아는 것에 능통해야 성에 차는 인물이었으므로 능통하지 못할 바에야 차라리 모르느니만 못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참고로 논어에 나타난 자로의 성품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즉 유는 남보다 갑절로 행하기 때문에 물러서게 해야 할 정도로 아는 것을 실행하지 않고는 못 견딜 만큼 실천력이 지나치게 강한 성격의 소유자이다. 또 명칭을 바로잡겠다는 스승의 말에 선생님께서는 실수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바로잡습니까? 라고 하면서 스승에게도 거침없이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는 단순한 성격의 소유자임과 동시에 스승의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즉시 불쾌함을 드러내거나 부당함을 고하는 거침없는 성품의 소유자였다. 따라서 유공유문에 대해 무슨 말을 듣게 될까봐 두려워했다 라고 풀이하는 것은 자로의 성품에 부합하는 해석도 아니고 바른 해석도 아니며 이에 단지 많이 알 뿐임을 두려워했다라고 해석함이 타당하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에 감사드립니다.